문제 이분의 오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은 여기 안에 있는 숫자가 역수로 돼요. 어, 얘는 안에 제곱하면 플러스 처리되고 사분의 일의 역수가 돼요. 답은 오 번. 이 번 최대 공약수는 공통인수. 자, 공통인수 밑이 같은 거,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갖고 오세요. 그 다음에 지수는 더 작은 쪽, 제곱하고 일 승이 있으니까 어, 더 작은 쪽을 갖고 와. 여기도 일 차고 여기도 일 차식이지. 그러면은 더 작은 쪽을 갖고 와. 그럼 삼, 일, 육이에요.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은 x 더하기 오, 이 엑스는 팔, x는 사예요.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y절편은 육, 마 삼, 더하면은 삼이에요. 오 번. 지난데 그러면 x값에다가 삼을 넣고 y값에다가 사를 넣고 a, 따라서 a는 십이, y는 x분의 a에서 육, b를 대입하면은 육, b 하면은 이예요. 얘네들이 더하래. 십사. 아, 육 번에는 부피, 밑, 밑넓이 곱하기 높이, 밑넓이가 뭐, 높이가 이예요. 삼 곱하기 이 나누기 이가 밑넓이고 곱하기가 높이에요. 그러면은 육, 삼, 십팔. 답은 일 번. 칠 번에 자, 어, 루트 a의 제곱. 자, 루트하고 제곱이 같이 붙어 있었을 때는 a가 영보다 클 때는 그냥 상쇄가 되는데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상쇄를 시키되 얘 자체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요. 어떻게 되냐면은 얘를 어, 제곱하고 루트를 상쇄시키고 싶은데 이분의 일 빼기 십이에다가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고. 됐지? 얘도 상쇄시켜. 얘는 상쇄시켜. 영보다 크니까 그냥 갖고 올게요. 그냥 갖고 오는데 여기 마이너스 더하기 십, 마이너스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분의 이십사 빼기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이십, 이분의 이십삼 빼기 이분의 이십일, 이분의 이는 일. 답은 일 번이에요.